가수 에녹이 부모님과 진솔한 결혼 이야기를 나눴다. 이날 본가에서 하루를 시작한 에녹은 부모님 집에 대해 원래 집은 재건축한 건물이다. 십 년 동안 대출금을 갚아드렸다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다. 식사를 하던 에녹은 최근 받은 신랑 수업에 대해 진짜 수업받는 기분이라 정말 좋았다라며 막상 결혼으로 얘기할 수 있는 상대가 별로 없다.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있다고 밝혔다. 이에 에녹의 아버지는 수업만 받지 말고 직접 신부를 데려와라라고 말해 에녹을 당황케 했다. 에녹의 결혼과 예비 며느리에 대해 이야기하던 가운데 에녹의 부모님은 육 대 독자라고 부담감을 갖는데 그런 걸 원하진 않는다고 전했다. 이에 당황한 에녹은 인터뷰를 통해 정말 신경 안 쓰셔도 된다. 육 대 독자를 포기하겠다고 재차 강조해 웃음을 자아냈다. 이어 에녹은 아버지와 화훼단지를 찾아 테라리움 만들기 체험에 나섰다. 에녹은 결혼을 하고는 싶은데 결혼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. 내가 가족을 책임질 수 있을까? 아이를 낳으면 잘 키울 수 있을까? 혹시라도 아이들을 힘들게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을 한다고 고백했다. 그러자 아버지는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다. 나도 내 엄마랑 살다 보니 널 낳았다. 그제야 내가 너와 아내를 챙겨야 한다 생각하고 철이 확 들었다고 조언하며 에녹을 응원했다.